어, 사실 이렇습니다. 오늘 어, 제가 오늘 이 자리를 어, 하게 된 게 다 좋은 인연들이 연결돼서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이동욱 회장님께서 이렇게 어, 진실을 위해서 열심히 싸우는 거를 제가 몰랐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 오늘 또 이 자리에 되게 오랜만에 너무 반가운 우리 아, 국본의 우리 민주공 총장님을 또 저렇게 뵈서 너무 반갑고요. 이따가 제 다음에는 우리 민주공 총장님도 어, 잠깐 말씀하실 때 우리 민주공 총장님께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 사건에 대해서 우리 이동욱 회장님께서 굉장히 열심히 이 사건을 어, 끝까지 추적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도 이 사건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졌고, 또 요새 또 그 영아 사체 유기 사건이 굉장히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흰 모자 쓰신 분입니다. 오른쪽에 흰 모자 쓰신 분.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정말 이동욱 회장님께서 적극 나서셔서 이 전광훈의 어, 영아 아, 사체 유기 사건 적극적으로 고발하시면 어떠겠냐라고 하셔서 또 이렇게 또 열심히 어, 나서주셨기 때문에 이번 일이 어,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이번 일은 어, 처음부터 끝까지 어, 전광훈 본인의 입에서 한 말만 봐도 납득이 되지 않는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세상에 어느 아기가 많이 울고 있다. 단순히 울고 있지 않았었던 겁니다. 진짜 입이 사망했을 수도 있고 이미 고통에 몸부림치고 있었던 상황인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이 아이를 거두어 주시옵소서라는 황당무계한 기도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 아기가 이미 정상의 상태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출근하고 아내한테 병원을 데려가라. 이거부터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가 어렵죠. 그러고 세상에 우리 또 어, 경기도 의사회 회장님이신 우리 이동욱 원장님께서도 말씀하시는데, 세상에 어느 아이가 아파서 병원에 왔는데 사망한 사건을 가지고 그 모든 사건에 대해서 다 경찰서에서 조사하지는 않는다. 이거는 굉장히, 여러분들 제가 어제도 방송에서 얘기했습니다만 정인이 사건처럼 굉장히 수상한 징후가 있었기 때문에 이건 경찰에 의사가 신고를 했고 경찰이 이거는 전광훈을 불러서 조사를 한 사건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울러서 세상에 어느 경찰관이 아, 저 경찰관 나쁜 놈이니까 내가 따로 저 사람 밤에 술 대접하고 잘 모셔서 이 사건을 무마시키겠다.
갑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는 말 그대로 청량리 경찰서의 어느 수사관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거는 뇌물을 받고 사건을 무마해준 브로커 사건이라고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은 검찰에서, 검찰에서 이 경찰 비리 사건을 철저하게 수사해야만 하는 사건입니다. 아울러서 이거는 공소시효, 뭐 살인, 사체유기 이걸 떠나서 제가 볼 때 이 경찰관은 이날만 과연 브로커 짓을 했을까요? 아닙니다. 이 경찰관은 앞으로도 계속 이런 사건 무마 브로커를 했던 의심이 되기 때문에 이 사건은 공소시효와 상관없이 더더욱 철저한 수사가 이루어져야만, 이루어져야만 하는 사건입니다.
제가 어제도 얘기했습니다만 경기도 남부에서만, 지금 우리 성기범 피디도 있습니다만, 경기도 남부에서만 사백육십 건의 사체 유기가 있었다고 하죠. 경기도 남부에서만. 전국적으로 아까 뭐 우리 이동욱 회장님께서 뭐 칠백 건이 넘는다라고 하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사체 유기 사건이 있었을 걸 봅니다. 세상에 어느 아버지라는 사람이 자기 자식이 죽는데 장례도 안 치르고 야산에 파묻으세요. 사망신고도 하지 마세요. 이런 말을 버젓이 하고 더더욱 공소시효가 지났어요. 자신의 자식이 정말 아파서 죽었다고 하면 그 아, 내 자식은 아파서 죽었습니다라고 얘기하지, 아 그거 공소시효 지났어요. 이게 정상적인 아버지가 할 말이라고 생각되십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정상적인 아버지가 아니죠. 이거는 정말 살인 및 사체 유기 의심이 될 수밖에 없는 사건이다 라는 점, 여러분들 철저한 수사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 제가 이제 우리 민중홍 총장님도 계시고 우리 이동욱 회장님도 계시기 때문에 아주 짧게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까 우리 정규진 회장님 말씀에 따르면 지나가는데 어떤 정신 나간 사람들이 저 좌파 새끼들, 전광훈 목사님을 비판하는 저 좌파 새끼들 하고 소리 지르고 갔더랍니다. 너무 화가 났는데 여러분, 전광훈이가 우파입니까? 사이비 우파, 사쿠라 우파, 위선 우파, 가짜 우파입니다.
맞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누구보다도 제가 좌파가 장악한 대한민국이라는 책을 쓴 사람으로서 누구보다도 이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 과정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전광훈이는 촉, 광화문 광장에 촛불이 가득 찼을 때, 여러분, 광화문 광장에 촛불이 가득 찼을 때 태극기 집회로 맞불 집회한 사람 전광훈이었습니까?
아닙니다.
그리고 광화문 광장에 촛불이 가득 찼을 때 태극기 집회 광화문 광장에서 했습니까?
아닙니다.
바로 대한문 앞에서 했습니다. 서울시청 앞 광장 대한문 앞에서 한 게 바로 태극기 집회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그때부터 광화문 광장에 촛불 집회 세력들이 다 물러서니까 그 자리에서 갑자기 내가 태극기 집회 있네 라고 들어선 사람, 그 사이비 우파가 누굽니까?
전광훈이요.
그게 바로 전광훈이에요. 여러분, 저희 오늘 국본에 민중홍 총장님도 나와 계십니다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조 태극기 집회 끝까지 서울시청 앞 광장 대한문 앞에서 태극기 집회 한 쪽 어딥니까?
국본.
국본입니다. 여러분, 전광훈이는 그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에 맞서 싸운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전광훈이, 그것도 저희가 다 방송했었습니다만, 오히려 본인이 성스러운 송구영신 예배에서조차 김무성이 앞에다 세워놓고 김무성 대통령 하십시오. 박근혜 대통령님이 박, 박근혜 대통령님이라고 하진 않았죠. 박근혜가 스스로 탄핵을 원했다라고 말한 작자, 그 작자 누굽니까?
전광훈!
전광훈입니다. 이런 새끼가 어떻게, 이런 새끼가 어떻게 우파 입내하고 개소리라고 자빠졌습니까?
맞습니다.
오히려 거기서 아멘 아멘 하면서 전광훈이 우파의 뭐 거목이다 하는 그 사람들한테 우리가 손가락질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무식한 사람들이 전광훈이가 우파 입내, 전광훈이가 우리한테 이런 개소리 하는 사람들 우리가 다 손가락질해야 되고요. 여러분들, 전광훈이는 범죄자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전광훈이는 본인이 공소시효요? 공소시효 한다고 본인이 그럼 무죄가 됩니까? 범죄자입니다. 이런 범죄자, 제가 항상 옛날 태극기 집회할 때도 항상 제가 마이크 잡고 했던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급해도 목마르다고 양잿물 마시면 안 됩니다. 배고프다고 똥 먹으면 안 됩니다. 제가 항상 얘기했던 기억나시죠?
맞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어리석은 우파 국민들이 반문연대만 외치면 다 우리 편인 줄 알고, 문재인만 비판하면 다 우리 편인 줄 알고, 그러면 심상정이가 문재인 비판하면 심상정도 우파되는 겁니까?
아닙니다.
전광훈이가 문재인 비판한다고 다 우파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자, 그런데 백만 번 양보해서 이 사쿠라 우파, 사이비 우파, 전광훈이가 우파라고 칩시다. 그럼 이런 범죄자도 우리가 품어야 됩니까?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못 착각하고 있는 게, 그래도 우파인데 우리가 품어줘야 되냐, 이 병신 새끼. 그런 말하는 사람들한테 이런 병신 새끼라고 쌍욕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범죄자, 살인마, 사체 유기, 이런 범죄 의혹이 있는 자가 어떻게 우파가 됩니까?
맞습니다.
범죄자는 범죄자입니다. 여러분, 이런 범죄자 반드시 근절하고요. 이제는 당당하게 우리 정말 여기 나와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전광훈이한테 용돈 받은 우파 유튜버들, 뭐 전광훈이가 자랑스럽게 얘기하죠. 자기가 매달 천만 원씩 용돈 줬다고. 부끄러운 줄 아시기 바랍니다.
부끄러운 줄 알아라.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광훈에 맞서서 이렇게 나와주신 우리 진정한 우파 유튜버들, 여러분들 이 우파 유튜버 여러분들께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자, 여러분 대검찰청 앞입니다. 아시안의 김세의 대표
전광훈이는 이럴 수도 있습니다. 어, 나 쟤네들 옛날에 또 조금씩 뭐 몇백만 원씩 용돈 준 적 있는데 상관없습니다.
자, 진정한 우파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들.
그때는 힘들어서 받으셨을지 몰라도 이제, 이제는 전광훈이의 잘못에 대해서 비판하시고 전광훈이한테 나중에 받은 돈 토해내실 수 있게 이분들한테 더 응원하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전광훈이의 그 악마의, 악마의 유혹에 빠지셨던 분들이 만약 있다면 이제라도 전광훈 손절하고 우리 쪽으로 오십시오.
예.
더 이상 전광훈의 달콤한 용돈에 속아서 전광훈이한테 붙어있으면 당신들도 똑같은 사이비 우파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이야기 여기까지 하고, 저희 오늘 너무나 고마운 우리 이동욱 회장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고요.
정말 우리 여기 계신 우파 유튜버 여러분들 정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숨어버렸네.
자, 그리고 제가 어, 우리 이동욱 회장님과 저를 연결시켜 주신 너무나 감사한 우리 태극기 집회 열심히 싸워주신 우리 국본의 민중홍 총장님 여러분들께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기둥 뒤에 있습니다. 아이고.
아, 여기 김세의 대표님이 계시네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뉴올프레스 방송입니다. 아니, 예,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이렇게 또 굉장히 중요한 행사를 하시는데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뭐, 행사는 우리 이동욱 회장님이 하는
의사 본인이 나타났어.
네네.
거고, 말 그대로 지금 그, 어, 이번 문제는 항상 우리 우파 진영의 어떻게 보면 암적인 존재인 아, 이 전광훈 목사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이제 명확하게 이제는 좀 국민들이 알아야 된다.
의사 본인. 에? 의사 본인이 나타났어. 조선호이라고 있어. 이름 댈게. 조선호. 괜찮아. 조선호는 듣고 있지요? 의사 본인이야. 이 의사 본인이 그 황소령한테 내놓으라 그랬어.
이런 차원에서 제가 좀 이제 어, 이동욱 회장님 행사에 제가 좀 잠깐 도우려고 나왔습니다.
목사님 독수는. 예. 내가 국립과학수사관에다가 조사를 해가지고
네, 어떤 그 불의에 맞서서 진실을 세상에 알리는 그
네.
진위를 밝혀줄게.
최천병으로서 우리 가세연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근데 사실은 진위를
아, 아닙니다.
계십니다.
아닙니다.
앞으로도 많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밝혀주려고 한 거였잖아요.
네,
뺏어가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뺏어가고. 그래서 조선호가 신앙이 좋거든.
김세의 어, 지금 이제 대표님이셨고요.
예. 근데